조TV입니다. 오늘은 짜잔!
많은 현상들이면 좋게 되는데 아드님이 집에서 접속해서 본 오픈북 시험이에요.
띵펀 이런
그러니까 어떤 자료도 다 참고할 수 있는 시험이에요. 오픈북 시험에서 부모가 도와줬는지 안 도와줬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은 오픈북 시험에 부모가 개입됐구나 의심만으로 이거를 취소하는 도구로 인선대 넘어가는 거죠.
게 이런 뭐였더라? 러시아워.
그래서 발언들은 여전히 재판 중이기 때문에 뭐가 옳고 맞다 그르다를 떠나서 일단 당시에 유시민 이사장, 조국 전 장관과는 철저히 다른 듯한 발언, 사실상 가장 논란이 좀 많았죠.
이거는 한번 뜯어서 알려줄게요. 띵펀에서 만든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짜잔! 이렇게 자동차들이 막 있죠.
그렇죠. 근데 저는 유시민 이사장의 이 사과문은
근데 이게 무슨 퍼즐이냐 하면 한데, 근데 이거는 그 유명한 러시아워 퍼즐입니다.
말 그대로 말씀하신 거예요. 유시민 이사장이 지금 얘기한 사과에 대한 주요 내용이 뭐냐면 계좌를 들여다봤냐 안 들여다봤냐의 문제예요.
러시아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잘못 알고 있었고 그걸 이사장에 대한 사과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 이 카드가 있죠? 이건 문제 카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유시민 이사장이 자기 발언의 모든 걸 사과했다고 저는 보지 않아요.
문제 카드. 근데 한번 이거는 그냥 이지 1 시범 보여줄게요.
유시민 이사장의 사과는 계좌를 들여다봤다고 주장했던 그 주장의 사실관계를 본인이 확인한 것 같고 그걸 잘못된 것에 대해서 본인이 진심으로 사과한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다시 얘기하면 유시민 이사장이 얘기했던 모든 말에 대한 사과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1 이지.
지금 계좌를 들여다봤다고 본인이 주장한 주장에 대한 사과에 제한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만 본인이 고개를 숙인 거지 그렇죠. 나머지 부분 혹은 조국 전 장관 관련해서 뭐 여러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거와는 뭐 전혀
전혀 다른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예. 자, 하동국 기자. 오늘 이제 오후에 긴급 입장문이 유시민 이사장을 통해서 나오고 이른바 여러 가지 그 각종 매체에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내놓기 시작하는데 특히 조국 흑서에 참여했던 인물들, 김병민 회계사는 유 이사장의 발언들로 고통을 겪는 많은 분들이 나왔다.
그냥 이거 1은 조금 쉬워요. 그래서 일단 4부터 하겠습니다. 4.
그는 이 사과를 못 받아들인다.
이렇게 끼워서
혹은 여기는 권대근 변호사는 나는 사과의 진정성이 있는 이사장이 내려야 된다.
이렇게 길을 만드는 겁니다. 길. 근데 조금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어요.
예. 이거 뭐 재단 이사장 이렇게 된다까지는 저는 그렇게까지는 얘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러나 적어도 지금 딱 한 가지 의무자, 즉
예.
이렇게 요게 맞춰서 끼워 맞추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검찰이 계좌 추적을 했느냐 안 했느냐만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사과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조국 관련 여러 비리 의혹 같은 경우에도 이미 법원에서 1심 선고가 나가지고 어느 정도 이미 입증이 된 상태잖아요.
오우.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지금 전혀 사과를 안 하고, 그다음에 지금 한동훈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작년 4월에 그런 의혹 제기하고 무혐의가 됐지만 여전히 지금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가 있어가지고 완전히 좌천돼서 한쪽에 지금 틀어박혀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호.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개인적으로도 사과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지 않습니까?
한마디 띡 해놓으면 어쩌겠다는 거야?
저거 하나만 그것만 내가 마지막에 1년 동안 통보 기한 다 됐는데 그때까지 안 왔으니까 그것만 내가 사과한다.
그게 끝이야?
이거는 명백하게 내가 틀린 게 확실히 됐으니까.
이거 됐네요. 됐네요.
그리고 뭐 법원에서 1심이 나왔든 마지막 대법원 판결까지 최종 나오기 전까지는 나는 못 믿겠다.
그리고 뭘로 만든 힌트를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태도는 저는 보면은 사과의 진정성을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이기 좀 쉽지 않은 사과다. 적어도 당사자들한테 피해를 주고 고통을 준 당사자들한테는 같이 사과를 하는 게 제가 보기엔 맞다. 물론 이거 가지고 과연 그럼 노무현 재단 이사장까지 자격을 반드시 내놔야 돼.
잉 하고
저는 그렇게까지 얘기하고 싶지 않지만 피해를 입은 당사자한테는 적어도 사과를 해야 된다.
또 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땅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사장 자리는 아니더라도 하종대 시장 말씀은 그 공식 입장문 방송국이라고 치면 거기에 아 그러면 이런 공식 사과도 가능은 하면서 피해를 입었던 당사자들에게도 대중적으로 사과하겠다 이런 문장을 썼었어야 된다는 말씀.
이렇게 나오면 돼요. 힌트는 어디 있냐? 여기 뒷면에. 짜잔. 이제는 다음에는 2부에서 방송 드리겠습니다. 바이.
당연하죠.